예. 화이팅! 오! 우리 오늘 되는 날이다. 다 들어간다. 화이팅! 사이드, 사이드 한 명만. 공봐. 야, 상규 good. Wow. Nice. 야, 됐다.
야, 일어나 일어나.
아니, 지가 없네. 지가 너무 좋아. 어우. 야, 끝까지 해줘야 돼. 어우.
도영이 뛴다, 도영이 뛴다.
와우. 오우. 미친.
나한테만 그런 게 아니구나.
그래, 애들이 평등해 다. 한규야 뒤에 봐줘야 돼. 아이고. 야, 야, 오호호. 살리냐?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나이스.
야, 반대, 반대 위.
아, 아깝다. 예?
아래 아, 일단 해봐. 어떻게든 해볼게.
아, 여기 있다.
맞아? 이거
돼?
일단 하고 있어봐. 내가 빼줄게. 안 되는데? 아, 일단 땅공을 먼저 하고 계시죠. 와이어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어, 뭐야, 씨.
너무 쉽게 빠, 여기 빠졌는데? 아니, 와이어만 이렇게 하고. 네!
안타티, 얘는 착해. <laughs> 너무 많아, 형 너무 많아. 옆에 줘도 돼. 믿어. 나이스 상수. 아, 잘 막았는데. 까비 까비. 어디 어디. 그거밖에 안 돼? 두세 개인 것 같은데? 어우 씨.
내 기억에 전이 세 개였어. 나 화장실 갔다 와서.
그럼 두 개로 하자.
아니 아니야. 내가 그러면 세 개네.
아, 근데 우리 하나 넣긴 했어. 세 개? 재성씨가 하나 넣긴 했어. 와우.
끝까지, 다운아, 끝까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소유복귀. 뺏으면 돼, 뺏으면 완벽해.
지금 이제 칠 분?
네 개, 네 개, 네 개. 교체 말하고.
아, 아깝다, 씨. 아. 어우, 나이스 킥. 어, 나 도영구.
나이스 패스, 도영!
우후.
나이스 형. 이번에 좋았다. 야, 오른쪽 사이드 위에 올려줘. 여기 비어, 비어. 올라와. 아, 다 내려면 어떡해.
어, 도영 좋다. 가라, 해봐라, 해봐라. 까비. 도영아, 봐줘야 돼. 도영아, 오른쪽 봐줘야 돼.
먹지 마, 먹으면 안 돼. 그. 얼마 걸려? 인적 인적하는 거 뭐야?
예?
정순아, 바로 줘.
우후. 고생했어. 아, 까비. 내려와줘. 어? 두 개, 두 개.
안아줘. 와줘봐. 왜 안 와?
어, 안 다치게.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주 여기 봐.
오. 아, 때려보지, 영준아. 형진, 파포.
움직여줘. 가만히 있지 말고.
네? 얼마 안 남았는데.
힘들어.
몇 분이야? 이 분?
아, 나이스.
몇 분 남았어?
일 분 반? 일 분, 일 분. 십일 분까지잖아. 일 분, 일 분.
아이고, 까비.
Good 슛, good 슛. Good. 오, good 수비. 어, 좋아.
돌아, 돌아, 돌아야 돼. 가자, 가자. 사이야, 사이. 계속 가야 돼. 사이까지. 야, 저거 사이드 사이인데.
움직여줘.
내려, 내려, 내려. 오른발 봐, 오른발 봐, 오른발 봐. 접는다. 오케이, 나이스.
한 명, 한 명 땡기고, 한 명 땡기고.
슛각만 더, 슛각만.
한 명 땡겨, 한 명 땡겨.
그냥 우리가 땡겨야 돼. 그렇지.
Good. 지금 딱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어. 아, 안 안 열리네.
어, 좋다. 안 다치게. 가비 와야 돼, 와야 돼. 수비 와야 돼. 막공 하겠습니다.
안 달려주면 돼.
막공, 막공.
안 달려도 뒷공간 안 나. 그렇지.
막공, 막공.
와, 진짜. 와. 개인기 지렸어. 하나 없다, 하나 없다. 가, 가. 상대 하나 없어 지금.
쉬었다 했습니다.